그다음에 내 안에 반쪽 노면이 왜 파시즘인가? 가상떡반론, 버추얼로기, 이마골로기, 휘문고등학교 정문에 붙은 글. 이렇게 해서 이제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네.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네, 걱정하지 마세요. 네, 인드라가 판을 바꿔요. 10년 내에 바꿉니다. 문화판을 바꿉니다. 사회문화 정치판이야. 여러분들 구면이 알아서 하고, 이 사회문화 부분에 대해서는 예, 판이 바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예. 통일 준비해야죠. 예, 걱정하지 마세요. 버추얼로기 광장 78, 밀실 22, K-팝 미제음악 일루미나티로 볼 것인가? 하노이 굴욕 후 반쪽 정원의 돌변, 북한서 레드벨벳 사라졌다. 이 기사는 명백하게 왜 그러냐면, 우리 무바요님이 레드벨벳 아니에요. 열성 팬, 예? 레드벨벳과 직접, 예, 소통하는 핫팬, 이런 팬은 뭐라고 얘기하나? 광팬? 광팬이라는 표현은 안 좋고, 하여튼 간에, 예, 팬도 구분이 있다면 신급이거든, 우리 무바요님이. 예. 근데 이제 무바요님이 이 케이팝과 관련해서, 예, 인드라에게 얘기해 준 거거든요. 인드라 버추얼로기하고, 예? 무바요님이 레드벨벳 얘기하고 반쪽 정원과의 이야기 뭐 이런 걸 해주니까, 이거 중앙일보 기자가 또 인드라 방송 봤나봐. 아니 그러면 좀, 예? 후원금 좀 싸. 인드라 지적재산권 주장하지 않을 테니까 후원금이나 쓰고 이런 기사 좀 써줘. 중앙일보. 뭐 하는 거야? 어? 날로 먹으려고 그래. 공짜가 어딨어 세상에. 중앙일보. 어? 홍석현 밑에 애들이 이러는 거 알아? 이 자본주의 세상에서 공짜라는 게 어딨어? 대가가 있어야지. 날로 먹어 기사를. 어? 버추얼록이라고 한마디 하면서 이렇게 인용을 하든가. 어? 뭐냐 이거야. 어? 중앙일보 기자. 어? 이건, 예, 참 후원금이나 쏘고 베껴. 아, 나 짜증나네 진짜. 세상 공짜가 어딨어? <laughs> 자, 이제 이거에 이제 됐으면 이제 화랑님이, 아, 오마이걸도 있다. <laughs> 네, 이렇게 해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아, 근데 화랑님은 오마이걸 팬이세요? 네. 오마이걸이 시간 달려가 오마이걸인가? 인드라가 잘 몰라가지고. 오마이걸 하면은 시간을 달려 맞나? 지그레스빌님 후원금 내라 이것들아. <laughs> 고맙습니다. 아이, 오마이걸이 맞나요? 시간을 달려는 다른 애들인가?
아, 그건 여자친구. 아, 여자친구군요. 네. 오마이걸의 대표곡이 뭐죠? 네? 그 저기 뭐야, 응답하라에 나왔던 개가 있는 데가 오마이걸인가요? 응답하라에서 198에서 나왔던 개. 네. 제가 잘 몰라서. 네, 죄송합니다. 오마이걸. 아, 화랑님이 팬이세요? 아, 블핑 오마이걸. 그래요. 대표곡이 뭔지 좀 알려주세요. 네. 들어본 것 같은데, 오마이걸. 자, 그렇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육영호, 태영호가, 예? 통일 대통령 후보인, 예, 태영호가 밀고 있는 가수는 대형기획사에 캐스팅된 한옥정. 예. 북한에서 나름대로 기쁨조는 아니지만 어쨌든, 예, 실력이 있는 뮤지션이었다가, 아니 가수였다가 한국에 와서도 대형기획사에 캐스팅됐다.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 김소연 변호사 중간지검 조직 2차 비리 썼다. 예? 김소연 공무원 11명 고발. 아, 이런 거 잘해. 예, 김소연 인드라 주목하고 있죠. 예, 김소연, 예? 하여튼간에, 예. 자, 여러분, 예.